안녕하세요, 강쉪입니다. 매일 올라오는 싱싱한 제철 레시피, 오늘 메뉴는 파래무침입니다. 파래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끈적끈적한 알긴산 성분이 미세먼지를 배출시키고 체내에 콜레스테롤을 저하시키는 웰빙 푸드입니다. 세 덩어리 들어있고요. 새콤달콤하게 파래를 무쳐서 바다를 느껴보세요. 볼에 담고 물 종이컵으로 2컵, 왕소금 1스푼 넣고 바락바락 주물러주세요. 파래에 있는 불순물이 떨어져 나옵니다. 깨끗한 물에 3번 정도 헹궈주세요. 파래에 아린맛이 있어서 물에 잠시 담가두세요. 그 사이에 부재료 준비해봅니다. 무는 주먹 반 크기 정도로 해서 편으로 썰어서 0.3cm 두께로 채 썰어주세요. 채 썬 무를 그릇에 담고 고운 소금 반 스푼 넣어서 절였는데요. 너무 짰어요. 그래서 물에서 한번 씻어서 짠기를 좀 뺐답니다. 여러분들은 고운 소금 4분의 1스푼 정도 넣거나 소금을 살짝만 넣어서 절여주세요. 절이는 이유는 파래와 바로 무쳤을 때 물이 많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당근 약간도 곱게 채 썰어주세요. 청고추 1개는 슬라이스 해주세요. 마늘 4개는 칼등으로 으깬 후 다져주세요. 파래는 체에 받쳐 물기를 빼주세요. 무쳤을 때 질척이지 않게 손목이 아플 정도로 물기를 꽉 짜주세요. 도마 위에 펴준 후 듬성듬성 적당한 크기로 썰어주세요. 썰어놓은 파래를 볼에 담아주시고 물기를 꽉 짠 무 넣어주시고 당근 약간, 마늘을 넣어주세요. 청고추 1개 슬라이스, 양념은 국간장 2스푼, 멸치액젓 1스푼, 식초 4스푼, 설탕 3스푼 넣고 버무려주세요. 통깨 1스푼 넣어주세요. 파래가 뭉쳐있기 때문에 살살 풀어가면서 무쳐주세요. 양념이 골고루 배이도록 조물조물 무쳐주세요. 파래무침을 그릇에 담아주세요.
새콤달콤하게 입맛을 돋구어주는 파래무침, 바다향을 충분히 느낄 수 있어요. 가장 좋은 점은 가격이 싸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녁 메뉴는 파래무침 어떠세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